네, 이우시장은 대체 왜 갈까요? 솔직히 마진율 높은 상품 찾으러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주 확실한 사실이 하나가 있어요. 마진율이 1000%라도 팔려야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마진율이 높은 상품은 사실 널리고 널렸거든요. 근데 그게 안 팔려서 문제인 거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팔리는 제품을 가져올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도달한다는 거죠. 저는 이우시장에서 소싱한 상품으로 지금 7월달이죠. 3일 전 기준으로 해서 지금 한 100만원, 200만원 넘어가고 있는 시점이에요. 이 영상 찍기 전에 1500만원 정도 이제 SMB 구매 대행으로 결제했었고, 근데 이제 찍힌 걸로 보면 이제 한 200만원 넘어가는데, 저는 매출을 좀 보수적으로 잡는 편이라서 편하게 한 100만원 정도 올렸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이런 얘기하면 로켓그로스로 판매하는 거 아니냐고 하셔서 쿠팡이랑 에이블리, 지그재그 다 다양합니다. 이 정도면은 저는 되게 밸런스 있게 잡혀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런 게 되게 좋은 상품이 아닌가 싶어요. 플랫폼을 가리지 않고 다 고루고루 잘 팔리는 게 진짜 좋은 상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난번에 제가 그 희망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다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데이터를 이제 보여드렸던 거고, 오늘은 제가 이우시장 그 절망편 그리고 희망편 그 둘 다 이제 말씀을 드릴 예정이에요. 그런 실사례를 통해서 사입 여부를 결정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한 번 가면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데 막상 헛걸음할까 걱정이신 분들한테 굉장히 큰 이득이 될 거예요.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이전 영상을 좀 보고 와주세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이우시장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의견들을 좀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인터넷 댓글 같은 거 보면 뭐 샘플만 걸어놓고 위탁 판매하는 곳도 많다고 하는데 그런 곳도 많고 공장도 많기도 하고요. 근데 품질 같은 경우에는 공장 by 공장인 것 같은 것이, 제가 넘버원이라고 하는 것도 수입을 해보고 있는데 그게 아무리 좋은 곳이라고 하더라도 품질이 그렇게까지 막 엄청 기깔나게 좋다 그런 것들은 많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반품도 많이 잡히고 그런 면에서는 저 알리바바의 그런 보증 시스템을 쓰는 게 훨씬 낫다고 봐요. 아무튼 제가 볼 때 품질이라는 거는 공장 by 공장이고, 이우시장이라고 해서 뭔가 특별히 뛰어나거나 그런 거는 저는 아직까지는 모르겠다 싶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제 담아놓은 것들이 지난 영상이니까 재생 목록 가시면은 그 내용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 와주시고 이 영상까지 봐주시면은 시리즈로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절망편은 보통 그냥 걷다가 돌아오는 게 대부분의 절망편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 다시 안 볼 만한 그런 명함만 이제 잔뜩, 잔뜩 들고 오는 경우가 제가 느꼈다는 그 절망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시장을 가시기 전에 요 세 가지 하나쯤은 이제 갖고 가시는데, 이우시장이라는 단어를 한 번쯤은 들어봤는데 실제로 경험이 없는 경우, 그게 첫 번째. 두 번째가 직접 가도 어디서 사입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 그게 두 번째. 한 번 가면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드는데 막상 가면 헛걸음일까 걱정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를 보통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진짜 안타깝게도 이 걱정의 70% 이상은 현실화가 돼요. 보통 제가 겪었던 그 실패 케이스만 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이우시장에 대해서 인지하게 되는 게 보통 인터넷 검색이라든가 유튜브 통해서 접해요. 그래서 영상 보고만 뭐 이것저것 저렴한 물건 많고 세상에 없는 게 없다더라, 그런 정보를 접하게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1688이라는 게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오프라인 시장에 뭔가 새로운 게 있을까 하고 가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야 되는데 70만원, 80만원, 100만원 이렇게 쓰다 보니까 그냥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막 이것저것 찾아보는데 결국에는 이게 답이 하나로 귀결돼요. 그냥 가보지 뭐. 요걸로 이제 귀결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냥 가봐요. 그리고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가 아니라 중국은 그래도 약간 폐쇄적인 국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를 염두에 둘 수밖에 없는데 보통은 그래서 이제 소싱 투어나 가이드 동반해서 이제 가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런데 보통 가면은 그게 굉장히 넓다 보니까 일단은 그냥 계속 걸어요. 진짜 계속 걸어요. 계속 걷다가 그냥 눈길이 가는 곳이 보입니다. 눈길이 간다는 뜻은 그러니까 척 봐도 얘가 좀 있어 보이는 그런 물건들을 판다거나 혹은 매장이 굉장히 넓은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서 딱 봐도 이 시장 1tier라거나 그런 느낌이 드는 매장을 이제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가서 하는 말이 多少钱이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이거 한번 물어보고 그 다음에 MOQ는 얼마고 뭐 커스텀은 가능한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보통 물어봐요. 그리고 이제 상품 이렇게 한두 개 잡고 와, 이거 품질 좋다 이제 그런 말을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런저런 얘기도 듣다가 나중에는 이제 명함도 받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웃긴 포인트가 있는데 명함도 받고 하고 돌아오는 것까지는 오케이인데 그 다음에는 명함을 두 번 다시 들춰보질 않아요. 이 6번이 진짜 제가 볼 때는 그게 포인트인 것 같은데 아무튼 계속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 다음에 좀 관심이 좀 가는 품목들은 아이템 스카우트 같은 데서 이제 키워드도 검색도 해보고 그다음에 내가 그것과 좀 비교할 만한 제품들의 특징을 이제 발견하기 시작하려고 해요. 문제는 그게 어려워요. 그걸 찾기가. 심지어 내가 그거를 알아차린다고 하더라도 이 제품에 대한 확신이 안 서요. 그러다 보니 현생이 바쁘니까 이걸 잊어버리게 되고 이런 형태로 그냥 갔다가 사진만 남기고 오고 명함만 잔뜩 받고 오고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소싱하지 못한 그런 케이스가 대체로는 절망편인 것 같아요. 대체로는 이 과정의 반복이에요. 실제로 제가 그 광저우의 원단시장을 갔을 때 그 원단시장 분들은 위챗을 서로 주고받질 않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그 사람들이 위챗으로 연락 안 할 거 알거든요. 괜히 그 친구 추가 창만 늘어나도 관리하기만 힘들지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원단시장 같은 경우에는 위챗 추가를 하지 않더라고요. 실제로 주문한 고객들끼리만 위챗을 이제 서로 주고받고 그렇게 해서 소통을 진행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영상들 보면은 그 미리 준비해서 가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그게 한번 다녀오니까 타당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그 생각을 해서 실제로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준비하는 것도 나름 실패 케이스 중에 하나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보통은 준비할 때 어떻게 하냐면 내가 소싱할 만한 그 키워드를 준비를 해서 가요. 그리고 혹은 내가 참고할 만한 그 상품을 준비를 해요. 그런데 이 과정이 너무 짧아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그냥 대충 이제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뭐 이런저런 거 해야겠다, 뭐 간단하게 뭐 할까요? 이거 뭐 니플 패치 이런 거 내가 키워드를 뽑아서 이것과 관련된 것들 내가 찾아서 소싱해야겠다. 그리고 뭐 쿠팡에서 한 5개 정도 시켜요. 이러고 이우시장에 직접 가요. 그 정도 준비를 해서 가도 그거를 산다는 건 또 다른 얘기더라고요. 니플 패치와 관련된 시장 창고도 이제 들어가서 뭐 多少钱 물어보고 그다음에 MOQ 뭔지 물어보고 명함 주고받고 돌아오고 딱 그러고 이제 끝나요. 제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실패 케이스인 것 같은데 왜 실패라고 제가 명명을 하냐면 이우시장에 가는 목적 자체가 출장이잖아요. 이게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출장이면은 내가 아이템을 소싱해야겠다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가는 건데 그거를 갖고 오지 못하면은 제가 볼 때는 그 출장은 망한 출장이 아니냐는 거죠. 질문을 좀 던져볼 만한 것이 이 케이스들의 공통점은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이 제품의 가치를 보통 판단하려면 두 가지의 방식이 있어요. 첫 번째가 절대가치 평가가 있고 두 번째가 이제 상대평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부동산 같은 느낌인데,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대지도 하고 3PL도 이제 오픈하고 쇼핑몰도 이제 하고 있다 보니까 다 비슷하더라고요. 배대지든 창고든 뭐 쇼핑몰이든 비슷한 느낌이 드는 것이, 그 절대적인 가치 평가는 그 제품만이 갖고 있는 그 고유한 가치, 그걸로 판단하는 것 같고, 이 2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제품 대비 이게 얼마나 우위를 가져가는지 그걸 이제 판단하는 경우인 것 같아요. 그런데 대체로 쇼핑몰은 상대적인 가치를 고려했을 때 조금 더 잘 팔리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그러면 문제점이 발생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아는 게 많아야 돼요, 일단. 두 번째는 내가 품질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이 제품 말고도 다른 판매처에서 어떤 품질을 제공하는지를 내가 미리 알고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를 판단하려면 내가 애초에 알아야 되는 게 많아요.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안다는 거는 단기간에 완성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이 2번만 하더라도 공장에서 샘플 다 받아야 되잖아요. 그것만 해도 시간 걸리죠. 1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는 게 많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필연적으로 이걸 실사용을 내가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야 이제 비교 분석도 하고 뭐든 하잖아요. 상품을 이해한다 라는 이 말 자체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게 단편적으로 뭐 이우고에 가가지고 검색해서 그 상품 쫙 나열하는데 매장만 이렇게 딱딱딱딱 골라서 직접 가서 거기서 그 자리에서 소싱한다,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실제로 이거를 매출로 만들고 지속적인 사이클을 돌리기 위해서는 그거 이상의 훨씬 더 많은 디테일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겪었던 그 실패 케이스들을 지금 회고해 보면은 저는 준비가 너무 얕았어요. 5개, 6개도 써보고 한 3달 정도 이제 장기간 사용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도 알잖아요. 단기간 사용했을 때랑 장기간 사용했을 때랑 다르니까. 그리고 이거 들고 외국도 한번 가서 사용해보고 그런 수준의 이해도는 있어야 준비했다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보니까. 근데 만약에 그런 정도의 준비를 하고 가는 게 아니라면 거의 대부분의 케이스에서는 제가 겪었던 그런 루틴 그대로 옮겨갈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그 말씀 드렸을 거예요. 똑같은 공장을 같이 방문했는데 저는 그거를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제를 했고, 같이 갔던 사람은 그걸 결국 결제하지 않았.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확신의 정도가 바로 결제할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 그런 시나리오들을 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대충 가서 대충 갖고 왔더니 성공했던 케이스는 뭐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거잖아요. 이게 무자르듯이 딱 잘라서 할 수 있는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런 퍼센트가 높다는 것 뿐이지. 실제로 저도 처음 했을 때는 애완동물 필드를 아예 몰랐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하면서 버티다 보니까 그쪽 필드를 이제 잘 알게 된 케이스인데, 그런데 그런 케이스가 오래 가는 경우는, 왜냐하면 우리 특성이 보통 다 같이 이제 각자의 방향으로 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 애완, 뭐 선글라스, 뭐 우산, 기저귀 뭐 이런 걸로 각자의 필드로 이렇게 뛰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여기서 대박이 났대요. 그러면 얘네들 다 일로 뛰잖아요. 한 명이 대박 쳤다는 소식이 들면 다 그쪽으로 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만났을 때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뭐 파시는지 가능하면 안 물어봐요. 왜냐면 내가 그걸 딱 듣는 순간 그 사람이 말했던 그 상품이 무의식적으로도 제 머릿속에 박혀 있더라고요. 거기서 대박이 났다라는 이런 거 할 때마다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잘하는 사람과 같이 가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냐라고 하시는데, 누군가의 호의에 의존하는 모델은 지속하기가 어려워요. 설령 그거를 돈을 준다 하더라도 그게 엄청나게 많은 돈이 아니라면 오래가는 케이스를 많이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보통 3일에서 5일 정도 동행을 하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그게 1대1로 케어를 하는 것도 아니고 1시간 정도만 이제 케어를 하고 나머지는 그냥 프리하게 노는 거죠.
프리하게 이제 돌아다니는 거잖아요. 그 기간 동안 사업자 성과가 바뀐다는 거는 상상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정도로 케어를 바라면은 얼마를 내야 되냐라고 하면 500만 원도 부족하죠. 사실 그 정도로 케어를 하라고 하면. 근데 투어는 한 번 갈 때 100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100만 원을 내면서 그 정도의 케어를 바란다는 건 너무 많은 케어를 바라는 것 같기도 하고, 반대로 100만 원을 내고 뭔가 크게 바뀌길 바란다는 것도 좀 어려운 것 같긴 해요. 그런 의미에서 공장이나 아이템을 인계받아도 크게 의미가 없어요. 아예 그냥 뭐 상세 페이지까지 그냥 다 그 사람이 만들어서 그거를 그대로 인계받고, 그거는 논외적인 얘기인 것 같고, 왜냐면 내가 그 상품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면 상세 페이지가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스토리 자체가 없잖아요. 그걸 그대로 받게 되면. 공장이랑 그런 아이템 같은 거 인계받아도 저는 투어에서 그렇게까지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결론을 조금 더 길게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결국에는 그 상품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도, 그게 첫 번째고, 그 두 번째는 내가 그거를 이해하기 위한 그 스토리, 그 두 가지를 갖고 있어야 그때서야 그 매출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디테일함이 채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준비했다라는 정도를 어느 정도로 측정할 수 있냐라고 이제 물어보면은 정량적인 느낌으로 좀 말씀드려봤어요. A4 용지 빈 용지에다가 내가 그 쓱쓱쓱 적어가지고 빈 용지에다가 내가 그걸 텔링을 쓸 수 있는 정도, 허공에다가 내가 혼자 스피치를 할 수 있는 정도, 그런 정도가 되면 저는 준비했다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사실들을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갔었을 때는 그냥 진짜 대충 키워드 찾고 뭐 이런저런 거 해야겠다, 아니면 뭐 쿠팡에 잘 팔리는 거 한두 개 이제 주문해서 갖고 가서 품질 비교해야겠다, 그런 정도 수준의 준비만 하고 이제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물건 보는 깊이도 적을 뿐더러 물건 보는 깊이가 적으니까 여러 가지를 이제 봐야겠다는 생각으로 귀결하게 됐고, 그러니까 정처 없이 계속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갔었던 거의 대부분의 기회들은 다 날렸던 거고, 최근에서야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깨닫고 소싱들이 이제 성공했던 그런 케이스인 건데, 한편으로는 제가 회사 돈으로 이제 갔다 온 거니까 그 돈 벌어주려고 고생하셨던 그 직원분들한테 되게 죄송하더라고요. 그 정도밖에 준비를 안 하고 갔다는 게 저 스스로한테 너무 부끄러웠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절망편은 여기까지 끝났고, 희망편 같은 경우에는 단편적으로 제가 어떻게 했는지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내가 평소에 자주 쓰는 아이템으로 하시는 게 훨씬 나아요. 내가 지식이 있는 상태로 시작하는 게 훨씬 유리하잖아요. 뭐하러 그걸 또 공부해요. 시간 절약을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내가 잘 아는 걸 하면은, 혹은 내가 판매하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은 그거 관련된 샘플을 5개에서 6개 정도는 받아보세요. 그렇게 하고 그걸 실제로 한번 써보시면서 제가 볼 땐 최소 3개월 정도는 그걸 직접 써보면서 어떤 게 장점이고 단점이고, 그리고 비교 제품군은 뭐가 있는지 정도는 최소한은 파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작업이 나온 다음에 1688에서 검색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굳이 이우시장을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정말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1688에서 찾을 수 있으면 그냥 거기 쓰시면 되고요. 그래도 안 되면 어쩌다 한번 가본다, 기대 없이 가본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시는 게 저는 더 맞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가야 하면은 그 이우고에서 포인트를 찍고 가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어차피 명함, 어차피 안 할 것들은 명함 받아도 나중에 어차피 안 해요. 내가 정말 꼭 하겠다 싶은 명함만 챙겨가시는 게 나아요.
굳이 그런 거 많이 갖고 가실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면 조금 뻔하잖아요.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어차피 이 영상 끝까지 보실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어려운 얘기를 좀 할게요. 지금 이게 경쟁이잖아요. 그래서 상대방보다는 잘해야 돼요. 대체로 중국 사입에서는 포인트를 가져갈 만한 게 25년도 지금 시점에서는 사실 크게 없어요. 이미 이미지 검색 자체가 너무 잘 돼 있고 거의 대부분의 물건들은 다 들어와 있어요. 진짜로. 그리고 1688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성 중에 하나가 네이버라든가 쿠팡이라든가 그런 곳은 텍스트 기반의 검색을 통해서 물건을 찾는 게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데 1688이나 타오바오 그런 쪽들은 이미지를 통해서 검색하는 경우가 텍스트보다 더 많이 강화가 돼 있단 말이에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사진만으로도 따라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단 말이에요. 그쪽 플랫폼들은. 그리고 이미 그 내용들이 유튜브에 다 깔려있어. 그 영상도 그렇잖아요. 이것도 대중적으로 오픈을 그냥 시켜드리는 거라서 어차피 누군가 다 볼 거란 말이에요. 시장에 있는 거 대부분이 다 이미 1688이 있고 1688에 있는 거를 어차피 갖고 와서 판매를 해도 그게 잘 되면은 결국에는 그게 경쟁이 붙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보다 경쟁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 거고, 그러려면 내가 상품을 잘 알아야 된다는 건데, 여기서 한 가지 충돌점이 발생하는 게 상품을 잘 알아도 그 상품을 구현해낸다는 것도 또 다른 얘기거든요. 더 많은 자본을 써야 된다는 뜻이잖아요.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야 되니까. 어느 정도 돈을 안 쓰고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장벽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결제 라인이에요. 중국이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독특한 어드밴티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폐가 있지만 그냥 이해하기 쉽게 현금 결제라고 할게요. 1688에서 거래할 수 없는 곳들이 있습니다. 1688의 홈페이지는 있지만 거래가 막혀있는 곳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쿠팡에서 거래할 때 수수료 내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분들도 1688에 수수료 내기 힘드니까 상품만 올려놓고 실제로 거래를 할 때는 현금 결제만 이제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나를 포함한 경쟁자들은 현금 결제에 대한 장벽이 있잖아요. 거래 금액을 넣기 힘들다는 게 첫 번째 문제점인 거고, 두 번째 문제점으로 보통 그런 곳들은 MOQ를 높게 부르거나 색상이랑 사이즈가 높아서 운용 난이도가 높아서 구매하기 힘든 경우가 많아요. 현물을 구매를 하게 해요. 근데 현물을 구매하게 하는데 그 상자 안에다가 잘 팔리는 거랑 안 팔리는 거 두 개를 이제 섞어요. 그렇게 하고 이걸 세트로 구매를 하게 돼요. 공장 입장에서는 잘 팔리는 것도 팔 수 있고 안 팔리는 것도 팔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고를 털 수 있다는 거죠. 이 사람들 입장에서. 근데 그 물건을 사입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안 팔리는 거가 계속해서 쌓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실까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SKU를 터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운용 난이도가 높으니까 이거를 거래하는 게 부담스러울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거래 안 하면은 이거를 내가 못 가져오니까 거기서도 일단 장벽이 생긴다는 거죠. 요게 2번이 그런 말이고요. 운용 난이도가 높다는 게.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1688에 아예 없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 근데 원부자재는 조금 예외의 케이스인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자신 있다는 거거든요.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영업을 스스로 뛰어서 데리고 와서 물건을 팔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거든요. 실제로 제가 얼마 전에 그걸 2만 개를 주문했었는데 너무 잘해. 너무 잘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 아무튼 경쟁자 대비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가 상품을 주조하는 게 아니라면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갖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너의 케이스는 어땠나요? 라고 한다면 이번에 제가 갖고 와서 했었던 그런 제품군들도 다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는 반드시 만족을 했어야 됐어요. 그 중에 한 가지라도 만족을 해야 장벽이 생기니까, 물론 다른 것도 조금 있긴 했을 텐데 오픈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제가 볼 때는 최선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러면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위험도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현금 결제잖아요. 1688은 이게 플랫폼이니까 문제가 생기면 이걸 내가 반환을 받을 수 있잖아요. 개입을 해가지고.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insurance 시스템이 있으니까 뭐 그건 예외로 하고, 현금 결제 같은 경우에는 특성이 그게 있어요. 먹튀죠. 쉽게 얘기하면 먹튀 위험이 있거나 혹은 품질로 인해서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내가 그걸 보장을 받을 수 없으니까 부담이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내가 그 사람의 뭐 신분증을 받는다거나 그런 거에 준하는 자료들을 내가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내가 고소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런 사건이 터지더라도 내가 후속 조치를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그걸 되게 고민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걸 이제 알게 됐어요. 이걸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공장에 현금 결제를 해야 되거나 혹은 돈을 송금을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그런 걱정이 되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SMB 배대지에서 구매대행 서비스 쓰시면 됩니다. 제가 이번에 그 필요성을 느껴서 그냥 서비스로 제가 만들어 놨는데 현금 결제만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시고 구매대행 서비스를 신청해 주시면은 이렇게 방을 파요. 한 명이 안 들어와 있어요. 이런 방은 한 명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방을 파고 단체방을 만들어서 그런 내용들을 확인합니다. 이 거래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법인 영업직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확인해서 안전장치를 준비하고요. 만약에 충분한 자료가 확인이 안 되면은 저희도 진행을 못 해드려요. 왜냐하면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환불을 받아야 돼. 이거를 결제하는 입장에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이 뭐냐면, 일단 중간에 그러면 배대지가 끼는 거잖아요. 원래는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위험하니까 요렇게 두 다리를 거치는 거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문제가 생기더라도 배대지에서 고객한테 바로 환불해주면 돼요. 그러면 고객 입장에서는 어쨌거나 이 환불을 받았으니까 문제가 해결된 건 말이에요. 그 배대지랑 공장이랑 그 다음에는 얘네들끼리 이제 해결하면 되는 일이라서 고객 입장에서는 위험도를 낮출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이제 만들었고, 쉽게 얘기하면 그 업체를 확인해드리고 결제까지 해드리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시스템이 있으니까 이 시장에서 만약에 그런 것들을 발견하신다면 SMB 배대지 쪽으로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은 단체방 만들어서 그 내용 확인하고, 확인을 했는데 안전성이 없다고 생각하면은 그건 진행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도 진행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이제 확인하시면 되고, 구매대행 시스템이라는 게 이제 OEM이나 ODM 같은 것도 다 보조해드려요. 그래서 사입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막간으로 이제 그 얘기 드릴게요. 제가 경쟁 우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우시장이라든가 어떤 캔톤페어라든가 그런 곳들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가요. 그 페어들의 퀄리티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경쟁자들이 너도 나도 다 가니까 사실상 그 우위를 갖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안 가는 페어라든가 시장이라든가 그런 곳들을 가야 좀 효과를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엑스포 같은 것도 앞으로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일이 바빠가지고 4월달에 갔던 건데 그 아직은 편집 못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내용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해달라는 뜻입니다. 아, 그리고 그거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던데, 그 EU에서 거래하신 다음에는 1688이랑 동일해요. 그 방식 자체는 이제 동일해요. 1688에서 받아서 배대지 주소 찍어주신 다음에 그쪽으로 이제 보내달라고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큰 방식 차이는 아닌 것 같고, 참고로 그 EU 내에서 그 배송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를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 EU 내에 위치한 배대지를 선택하시면 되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EU에 있는 배대지에서 인천항으로 들어가는 거랑 위에까지 내륙으로 보내고 인천항으로 들어오는 거랑 사실상 좀 비슷해요. 이게 되게 웃긴 포인트인 게 배를 타고 들어가는 그 시간이 느리다 보니까 그냥 내륙으로 그냥 빨리 가가지고 거기서 바로 보내는 게 훨씬 더 빠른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그리고 막간으로 홍보를 좀 하자면 사입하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배대지 SMB 사용하시면은 크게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 저는 색채가 뚜렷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컬러가 있어야 돼요. 그 회사에. SMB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통관 전문 배대지예요. 실제로 사용자의 65% 이상이 다 사업자 통관이에요. 그러니까 사입 전문이라는 거 이미 아는 거죠. 오래 쓰신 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사입하시는 분들은 저희 배대지 쓰시는 게 가장 무난하실 것 같고, 이번에 3PL도 제가 오픈했습니다. 얼마 전에 창고 이제 계약을 해가지고 팔레트 배치하고 사무실 같은 거 배치하고 그런 썸네일 촬영 서비스 같은 것들, 제가 느꼈던 불편함들 해소해드리는 방향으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좀 곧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배송대행지 쓰면 3PL이랑 연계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중국 사입하시는 분들은 SMB 쪽으로 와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우시장 절망편, 희망편 1시간 정도 넘게 이제 촬영하고 있는데, 일단 내용이 좀 길었는데 한 줄로 내용을 좀 요약하면은 상품 공부는 기본인데 요즘에는 워낙 정보가 많이 풀려 있다 보니까 차라리 결제 라인 자체가 어렵거나 운용상의 어려운 제품군들이 훨씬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런 것들을 찾아냈을 때 나만의 상품이 되는 것 같아요. 같은 의미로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곳들의 제품들을 선택하는 게 훨씬 낫죠. 잘 아는데 경쟁도 없는 곳, 그런 곳들을 선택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사업을 만드는데 토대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